163쪽 문제 8번으로 갑니다. 다음 식을 간단히 하여라 했군요. 가로 1번 가보죠. 자, 루트가 많이 보이죠? 루트 제곱근 기호가 많이 보이는데요. 이런 제곱근 기호를 계산할 때 제곱근을 전부 없애고요. 지수 형태로 가야 됩니다. 이과 지수 형태로 다 변환을 시켜서 풀어보도록 하죠. 자, 여기 먼저 요거 가겠습니다. 제곱근 A가 있죠. 제곱근 A는 2분의 1제곱이라 했습니다. 요 제곱근 A는 2분의 1제곱이죠. 그 바깥에 세제곱근이 있는 겁니다. 자, 세제곱근이고요. 자, 안에 있는 요 루트 표현, 제곱근 표현을 하나 없앴고요. 다시 세제곱근이 있군요. 세제곱근은 뭐가 된다고 그랬죠? 자, 원래 있는 수가 있고 바깥쪽 세제곱근은 다시 3분의 1제곱이 됩니다. 기억나죠? 세제곱근은 3분의 1제곱, 제곱근은 2분의 1제곱. 자, 루트, 바깥에 또 루트가 있었던 겁니다. 자, 따라서 얘는 다음과 같죠. 지수의 지수는 곱하라고 했죠. 자, 2분의 1과 3분의 1을 곱합니다. 그러면 6분의 1제곱이 답이 되겠군요. 자, 2번 가보죠. 자, 여기 루트 A는 그대로 있고요. 자, 5제곱근 있고 A 놔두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요 루트부터 없애가지고 요 제곱근은 2분의 1제곱이 됩니다. 2분의 1제곱이 되죠. 따라서 다음과 같습니다. 자, A 요 곱셈은 지수끼리 더하라고 그랬죠. 여기는 1이 있는 거고 여기는 2분의 1이 있는 겁니다. 1과 2분의 1을 더해서 2분의 3이 되겠죠. 2분의 3 제곱근 됩니다. 2분의 3 제곱이 되죠. 그것에 다시 5제곱근이니까 A의 2분의 3 제곱에 다시 5분의 1제곱 들어갈 겁니다. 5제곱근은 5분의 1이 된다고 그랬죠. 그리고 지수의 지수는 두 지수를 곱하라 했습니다. 두 지수 곱하면 분모끼리 곱해서 10, 분자끼리 곱해서 3 되는군요. 따라서 A의 10분의 세제곱이 됩니다. 자, 단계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지수 형태로 바꿔갔는데요. 좀 더 간단한 풀이는 다음과 같이 푸는 겁니다. 여기에 잠깐 소개를 하죠. 자, 다음과 같이 풀어도 좋겠습니다. 요것을 다음과 같이 푸는 겁니다. 중간중간에 그 루트를 계속 쓰고 있는데 처음부터 다 없애버릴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과 같이 없애겠죠. 요거 A의 1제곱이 있는 거고요. 거기에 요거 A의 2분의 1제곱을 곱한 거죠. 따라서 2분의 1이 있는 겁니다. 자, A의 1제곱이 있고 뒤쪽에는 루트가 있으니까 2분의 1제곱을 곱했으니 두 수를 곱하게 되면 지수끼리 더한다 했습니다. 그리고 그 바깥쪽에 5분의 1이 있는 거죠. 전체의 5분의 1배를 했으니까 여기에 곱하기 5분의 1을 하는 겁니다. 자, 한 방에 쓰는 거죠. 자, 여기 1제곱, 여기 2분의 1제곱, 그 다음에 5분의 1제곱입니다.
1과 2분의 1을 더해서 곱한 거고요. 그 바깥쪽에 5분의 1제곱이 있었다는 거죠. 이렇게. 따라서 A, 요거 두 개 더하면 2분의 3제곱, 2분의 3 곱하기 5분의 1 해서 따라서 A의 10분의 세제곱이 됩니다. 10분의 3제곱 되겠군요. 자, 여기 첫 번째 풀이가 있고 두 번째 풀이가 있는데 뭐가 간결하죠? 두 번째 풀이가 훨씬 간결합니다. 자, 두 번째 풀이를 권장하겠습니다. 요 풀이로 한번 풀어보세요. 여기는 루트 표현을 지수로 바꾸는 방법입니다. 1제곱, 2분의 1제곱, 그 바깥쪽 가로에 5분의 1제곱 이렇게 차근차근 풀면 되겠군요. 자, 그럼 이 방법대로 3번도 한번 풀어볼까요? 자, 3번 가봅니다. 자, 여기부터 가보죠. A의 5제곱이 있고요. A의 5제곱이 있는데 그 바깥쪽에 루트가 씌워져 있죠. 제곱근이 씌워져 있으면 그것에 2분의 1제곱이라 했습니다. 2분의 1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곱했죠. 곱하게 되면 지수끼리 더하라 그랬습니다. 지수의 덧셈이 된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A의 제곱이 있고요. 제곱이 있는데 그 바깥쪽에 3분의 1제곱이 있습니다. 따라서 곱하기 3분의 1이 들어가겠죠. 3분의 1이요. 그 다음에 나눗셈을 하라고 그랬죠. 나눗셈은 지수를 빼는 거라고 했습니다. 나눗셈을 하면 지수를 뺀다 했고요. 자, 7제곱이 있죠. 7제곱이 있는데 그 바깥쪽에 6분의 1제곱이 있는 겁니다. 6분의 1을 곱하겠죠. 이렇게요. 밑은 한 번만 쓰고요. 지수를 쭉 이어서 쓰는 겁니다. 이렇게. 이게 통째로 지수로 들어오는 겁니다. 자, 루트 표현을 지수로 다 바꿨죠. 이 변환을 잘 해줘야 되는데 다시 한번 보죠. 5제곱이 있고요. 그래서 루트를 씌웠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2분의 1제곱인데 지수의 지수는 곱할 때니 2분의 1을 곱하게 됩니다. 이 곱셈이죠. 곱셈은 지수의 덧셈이 된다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제곱이 있었고 그 바깥쪽에 세제곱이 있었으니 3분의 1제곱이 들어갑니다. 세제곱근이 있으니까 3분의 1제곱, 세제곱근이 있으니까 3분의 1을 곱합니다. 그 다음에 이 나눗셈은 빼기로 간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7제곱이 원래 있었고요. 6제곱근이 있으니까 6분의 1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여기 지수만 쭉 계산해 주면 됩니다. 가보죠. A 지수 계산해 보죠. 2분의 5 더하기 곱해서 3분의 2 빼기 이렇게 6분의 7이 되겠군요. 자, 6분의 1로 통분해 보죠. 분모를 6으로 통분하고 그럼 3배를 해야죠. 5, 3, 15. 6으로 통분하니까 4배를 했겠죠. 4, 그 다음에 빼기 7. 따라서 A의 따라서 이 값은 A의 6분의 20, 여기 19군요. 19에서 7을 뺐으니까 12죠. 12. 그리고 6으로 약분해주면 2가 됩니다. A의 제곱 되는군요. 따라서 가로 3번은 A를 두 번 곱한 수와 같습니다. 자, 지수를 쭉 써서 지수의 덧셈 뺄셈만으로 이 루트 표현을 다 바꿔버리는 겁니다. 참 멋진 기교죠? 꼭 기억합니다. 자, 정말 복잡한 4번이 있군요. 4번도 이 방법으로 풀어보죠. 4번이 가장 복잡해 보입니다. 자, A, B 다 따로따로 있죠. 자, 여기부터 가볼까요? 자, A, B 제곱에 앞에 것부터 해보겠습니다. 4분의 1제곱이 되겠죠. 4분의 1제곱 나누기, 그 다음에 A제곱 B 세제곱에 바깥쪽에 6이 있으니까, 6제곱이 있으니까, 6제곱근이 있으니까 6분의 1제곱 될 겁니다. 곱하기 A의 7제곱 B의 4제곱에 12제곱근이 있죠. 따라서 12분의 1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A 따로 B 따로 따로따로 씌워봐야죠. 자, 파고듭니다. A의 4분의 1제곱 B에 곱하면 되죠. 4분의 1제곱이 들어가고 들어가는 겁니다. 2 곱하기 4분의 1 암산하죠. 그럼 2분의 1이 됩니다. 그 다음에 요게 요 숫자고요. 나누기 들어갑니다. 6분의 1제곱도 들어가야죠. 들어갑니다. 그럼 A에 6분의 1, 2 곱하기 6분의 1, 3분의 1이군요. 3분의 1. B에 요 두 개 곱해야죠. 3과 6분의 1 곱해서 2분의 1입니다. 곱하기 12분의 1이 들어가죠. 그럼 12분의 A의 12분의 7제곱 곱하기 B에 자, 4 곱하기 12를 해야죠. 4로 약분해서 3분의 1제곱 되겠군요. 자, 그리고 밑이 같은 수끼리 계산합니다. 밑이 A인 놈이 있고 밑이 B인 놈이 있죠. A부터 가겠습니다. A의 4분의 1제곱에서 나누랍니다. 나누면 지수를 빼라 그랬죠. 3분의 1제곱을 뺐군요. 3분의 1 A만 따로 계산해 봅니다. 그 다음에 곱했죠. 곱하면 지수를 더합니다. 12분의 7이 있군요. 12분의 7. 요게 A쪽 계산이고요. 그 다음에 B쪽으로 가죠. 원래 2분의 1제곱이 있고요. 나누죠? 나누셈은 지수의 뺄셈입니다. 그 다음에 2분의 1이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곱하죠? 곱하는 거는 지수의 덧셈이 됩니다. 그 다음에 3분의 1이군요. 자, 나눗셈은 지수의 뺄셈, 곱셈은 지수의 덧셈으로 간다 라는 성질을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12로 통분해 볼까요? 자, 12분의로 통분합니다. 여기 3배를 했겠죠. 여기는 4배를 했을 겁니다. 그 다음에 7이 있군요. 그 다음에 B 쪽으로 가죠. B 쪽은 요건 없어졌군요. 없어졌고요. 3분의 1제곱이 됐습니다. 그리고 A 계산해 봅니다. A쪽 12분의 마이너스 1, 7 해서 6이 되겠군요. 6이고요. B의 3분의 1제곱이 됩니다. 따라서 6으로 약분하면 2분의 1제곱이 남고 B쪽은 3분의 1제곱이 남는군요. 따라서 A의 2분의 1제곱, B의 3분의 1제곱과 같습니다. 훨씬 간결해졌죠? 자, 여기 원식을 계산하는 것보다 요 식을 계산하는 게 훨씬 간결할 겁니다. 이렇게 식을 간결하게 만들 때 이런 지수 법칙들을 잘 활용해 보면 좋겠고요. 지수만으로, 지수의 덧셈, 뺄셈만으로 곱셈, 나눗셈을 표현해낼 수 있기 때문에 지수 표현이 아주 간결한 계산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이상입니다.